오, 오, 오. 따그닥 따그닥. 미용. 미용. <laughs> 지금, 지금 신났어. 에너지가 지금 엄청 많아, 지금. 미키. 아, 아. 어, 애들 오늘 아주 그냥 에너지들이 다들 넘치네, 오늘. 응? 오! 오! <laughs> 배치야. 야, 깜짝이야. 오, 날라다녀. 얘들아. 냐옹. 코코도 오네. 또 줄줄이 온다, 애들. 오, 오, 오. 오. 야, 야, 너 칸초. 이거 봐봐. 진흙 다 튀겼어. 나무 쟁탈전. 나무 쟁탈전. <clears throat> 야, 너 발톱에 나무까지. 야, 너 나뭇잎 꼈다. 발톱에. 칸초야, 발톱에 나뭇잎 꼈어. 여기. 나뭇잎 꼈죠, 여기 봐봐. 아니, 이거 꼈다고, 이거. 어휴. 어휴. 야, 쟤네 거침이 없다. 미키야. 마치 잠자리가 나무 위에 앉아있는 것처럼 앉아있어요. 이렇게, 어, 혼자 뭐하냐, 미키. 미키야, 뭐해? 저거, 저거, 저거 빼고 싶나 보다, 저거. 지피에스. <laughs> 미키야! 미키야! 미키야, 뭐해? <laughs> 미키 되게 웃기네. <laughs> 숨 쉬는 거 봐, 얘. 숨 쉬는 소리 봐, 지금 신났거든. 코코가 온다, 코야, 와서 미키 좀 말려봐봐. <laughs> 어우, 쿠키 나무 탄다. 도망간다. 오! 오유. 갑자기 나무 탄다고?
아니, 저까지 갔어. 배추야! 너 되게 높이 올라갔다. 중심 잘 잡아야 한다. <laughs> 칸초 오기 전에 멜멜멜 하면서 온다. 저기. 아, 아! 아, 너 이뻐해주는 건데 왜 그래? 야, 소담이한테 왜 그래, 미키? 어? <clears throat> 오공아, 미키를 조심해야 돼, 거기 올 때는. 어, 미키 조 <laughs> 그럴 줄 알았어. <laughs> 아, 오공이 얼굴 좀 전에 너무 굴욕적이었어. 또 간다, 또. 또 갈라고. 또 오공이한테 뭐 하려고.